엄마, 왜 옷을 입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세요?
어깨가 아파서 팔이 잘 안 올라가네?
며칠째 그러시는 거예요?
글쎄, 몇 달 전부터 점점 심해지더니 이제는 팔이 위로 잘 안 올라간다.
이거 그냥 근육통이 아닌 것 같은데요. 병원에 가보셔야겠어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괜찮아지겠지.
아니에요. 팔이 안 올라가고 통증이 지속되면 심각한 어깨 질환일 수도 있어요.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콘텐츠입니다. 의학적 판단이나 정확한 진단은 전문의 상담을 따르세요. 오늘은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어깨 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근육이 뭉친 것 같아서 방치하다가 오히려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이 잘 안 올라가거나 통증이 밤마다 심해지는 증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 흔히 나타나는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석회성 건염 같은 질환이 대표적입니다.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관절 중 하나입니다. 옷을 입을 때, 머리를 빗을 때, 물건을 들 때 등 거의 모든 일상 동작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어깨에 문제가 생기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아프지만 참고 넘어가자 하는 순간 병은 더 진행되어 치료가 어려워집니다. 노년층에서 어깨 통증이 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근육과 힘줄이 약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회복이 더딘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반복된 사용으로 관절에 미세 손상이 쌓여 염증과 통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팔이 위로 올라가지 않는다. 밤에 누우면 통증이 심해져 잠을 설치게 된다. 손으로 물건을 들 때 힘이 빠진다 같은 증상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어깨 관절 자체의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깨 통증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방치하면 어깨가 굳어 움직이지 않게 되거나 수술이 필요한 상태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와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노년층 어깨 통증의 원인과 위험 신호, 그리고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까지 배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노년층에서 어깨 통증이 흔하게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그리고 석회성 건염입니다. 먼저 오십견, 의학적으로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불립니다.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낭에 염증이 생기면서 두꺼워지고 유착이 일어나 관절이 굳는 병입니다. 보통 50대 이후에 잘 나타나서 오십견이라고 불리지만 사실 60대 이상 노년층에서도 아주 흔합니다. 초기에는 단순히 뻣뻣하고 불편한 정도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팔을 들어 올리기가 힘들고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잘 정도가 됩니다. 두 번째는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회전근개는 어깨를 움직이고 지탱해주는 4개의 힘줄을 말합니다. 이 힘줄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작은 손상에도 쉽게 찢어지게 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갑자기 팔을 크게 움직였을 때 혹은 반복적인 사용으로도 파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가 손상되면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할 때 날카로운 통증이 나타납니다. 무엇보다도 회전근개 파열은 방치할수록 손상이 심해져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는 석회성 건염입니다. 어깨 힘줄에 칼슘 성분이 침착되면서 돌처럼 굳은 덩어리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극심한 통증이 특징으로 특히 밤에 통증이 심해져 잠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때로는 통증 때문에 팔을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고 응급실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갑자기 통증이 심해졌다가 다시 나아지기도 하지만 반복적으로 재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어깨 관절염이나 힘줄염 같은 다양한 질환이 노년층 어깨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노화와 함께 어깨 관절 주변의 조직이 약해지고 혈액 공급이 줄어들면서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깨 통증은 단순히 근육이 뭉쳤거나 피곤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노인분들의 경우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팔이 잘 올라가지 않고 세수나 머리 빗기, 옷 입기 같은 일상 동작이 힘들어졌다면 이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이런 증상들은 명확하게 질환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관절이기 때문에 손상도 잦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조기 치료와 적절한 관리로 호전이 잘 되는 관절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심코 넘기지 말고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깨가 아프다고 해서 모두 심각한 질환은 아닙니다. 하지만 몇 가지 위험 신호가 나타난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어깨 질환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팔을 들어 올리기 힘들 때입니다. 보통 피곤하거나 근육이 뭉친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풀리면서 팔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도 팔이 90도 이상 올라가지 않거나 팔을 머리 위로 드는 것이 힘들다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밤에 심해지는 통증입니다. 낮에는 견딜만한데 밤에 누우면 통증이 심해져 잠을 설치게 된다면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누운 자세에서 어깨가 눌리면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피로가 누적되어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 신호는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 물건을 들 때 팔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거나 손에 쥔 물건을 자꾸 떨어뜨린다면 단순 통증을 넘어선 문제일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처럼 힘줄이 손상된 경우 이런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 어깨 통증과 함께 팔의 힘이 눈에 띄게 약해진다면 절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신호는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입니다. 보통 근육통은 며칠 정도 지나면 서서히 좋아지지만 어깨 질환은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더 심해지고 범위도 넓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팔을 들 때만 아팠는데 나중에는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느껴진다면 질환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생활 동작의 불편함입니다. 세수할 때 얼굴에 손이 잘 닿지 않거나 옷을 입고 벗는 것이 힘들어지고 머리를 빗는 동작조차 어렵다면 이는 어깨 관절이 이미 많이 굳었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피로나 근육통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양쪽 어깨 통증의 차이입니다. 한쪽 어깨만 유난히 아프거나 움직임이 제한된다면 특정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쪽이 동시에 아픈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한쪽에서 먼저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위험 신호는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증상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회복력이 떨어져 방치하면 병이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초기 진단과 치료가 늦어질수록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수술까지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깨 통증을 단순히 일시적인 불편으로만 여기지 말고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깨 통증이 계속된다면 병원에서는 먼저 정확한 진단을 위해 여러 검사를 진행합니다. 진단이 명확해야 올바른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엑스레이 촬영입니다. 엑스레이는 뼈의 구조를 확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깨 관절의 위치에 뼈의 변형 여부, 그리고 관절염이 있는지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엑스레이만으로는 힘줄이나 근육 같은 연부 조직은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는 검사가 초음파 검사입니다. 초음파는 비교적 간단하고 안전하게 힘줄과 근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회전근개 파열 같은 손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많이 활용됩니다. 노인분들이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검사이기도 합니다. 보다 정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을 때는 MRI 검사를 시행합니다. MRI는 어깨의 힘줄, 근육, 인대, 관절낭까지 세밀하게 보여줍니다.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석회성 건염 같은 질환을 정확히 구별할 수 있습니다. 비용과 시간이 조금 더 들지만 진단 정확도가 높아 치료 방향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병원에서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소염진통제를 사용합니다. 단, 약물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뿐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진 못합니다. 두 번째는 물리치료입니다. 온찜질, 전기치료, 초음파 치료 같은 방법으로 어깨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통증을 줄이고 어깨 움직임을 조금씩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사 치료입니다. 염증이 심하거나 통증이 극심한 경우 관절에 직접 약물을 주사하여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가 대표적이지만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반드시 전문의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재활운동 치료입니다. 전문가의 지도 아래 어깨 관절을 안전하게 움직이는 운동을 통해 관절이 굳지 않게 예방하고 손상된 힘줄과 근육을 강화합니다. 재활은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병원 치료와 함께 집에서도 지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상이 심하거나 다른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가 완전히 파열된 경우, 심한 석회성 건염 또는 어깨 관절이 굳어 생활이 불가능한 경우에 시행합니다. 최근에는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 절개를 최소화하고 회복을 빠르게 하는 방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환자가 수술까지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약물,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수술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검사와 치료 방법은 다양하지만 중요한 것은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맞는 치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이, 활동 수준, 다른 질환 여부에 따라 가장 적합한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문의의 진단을 받고 자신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 어깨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집에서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을 바꾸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어깨 통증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첫 번째 관리법은 온찜질과 냉찜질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통증이 갑자기 심해졌거나 어깨가 붓고 열감이 느껴질 때는 냉찜질이 효과적입니다. 냉찜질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만성적인 뻣뻣함이나 오래된 통증에는 온찜질이 좋습니다. 온찜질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어깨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냉찜질은 하루 10분 이내, 온찜질은 하루 20분 이내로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관리법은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매일 조금씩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양손을 앞으로 모아 벽에 대고 천천히 밀면서 어깨를 늘려주는 스트레칭, 수건을 잡고 양팔을 뒤로 젖히며 어깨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운동이 있습니다. 또한 의자에 앉아 아픈 팔을 천천히 흔들어 주는 pendulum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이런 스트레칭은 하루 5분에서 10분만 투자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관리법은 자세 교정입니다. 노년층 어깨 통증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구부정한 자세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책이나 신문을 볼 때 고개를 숙이거나 의자에 기대어 구부정하게 앉는 습관이 어깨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살짝 뒤로 젖히는 올바른 자세를 의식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관리법은 적절한 운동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갑자기 들거나 팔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을 이용해 천천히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좋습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수영 같은 전신 운동도 어깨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섯 번째 관리법은 생활 속 작은 습관의 변화입니다. 무거운 장바구니를 한쪽 팔에만 들지 말고 양쪽으로 나누어 들기, 세탁물을 널 때는 팔을 너무 높이 들지 않고 스텝을 밟아 천천히 하기, 청소를 할 때도 팔을 무리하게 올려 벽이나 창문을 닦는 동작을 줄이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습관이 어깨 통증을 예방하고 재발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양 관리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깨 관절 건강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가 중요합니다. 생선, 두부, 우유 같은 음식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회복을 돕습니다. 햇볕을 적절히 쬐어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깨는 우리 생활에 항상 쓰이는 관절입니다. 따라서 집에서 실천하는 관리법은 치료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노년층 어깨 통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팔이 잘 올라가지 않고 통증이 지속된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어깨 질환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석회성 건염 같은 질환은 초기에 관리하지 않으면 점점 더 심해지고 결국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점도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올바른 치료와 관리, 그리고 생활 속 작은 습관만 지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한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관리와 예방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어깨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어깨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세요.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바른 자세를 습관화하세요. 구부정하게 앉거나 누워있는 습관은 어깨에 큰 부담을 줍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편안하게 뒤로 젖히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무리하지 마세요. 무거운 물건을 갑자기 들거나 팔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행동은 어깨 건강에 가장 큰 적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활동량을 조절하고 필요한 경우 가족이나 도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번째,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세요. 노년층은 관절 질환이 흔하기 때문에 작은 불편감이라도 느껴지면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조금 참으면 낫겠지 하는 생각은 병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어깨 통증이 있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적절한 치료와 생활 습관 관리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통증 없는 생활, 자유롭게 팔을 올리고 움직일 수 있는 생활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이나 어르신이 어깨 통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관리법을 함께 나누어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관심과 꾸준한 실천이 노년의 삶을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께서 쉽게 이해하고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의학 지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적인 상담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